파란 하늘 아래 바람과 흙을 벗삼아 자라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그냥 풀 같기만 한데요. 이 풀을 애지중지 다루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천연염색가 정재만입니다. 천연염색은 그야말로 주변에 있는 흙, 나무, 돌, 자연을 이용해서 염색을 하고 물들이고 그거하고 작업을 하는 그런 사람을 일컬을 수가 있겠습니다. 수출하는 무역회사에서 수출을 했었는데 점점 이제 동남아, 그다음에 중국 이런 데서 섬유를 추격해오고 우리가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clears throat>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게 아닐까 그래서 천연염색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것이 오늘날 직업으로 됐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찾아옵니다. 잘 다니던 직장을 뒤로 한 채 천연 염색으로 터닝포인트를 맞은 남자. 25년 동안 한 길을 걸어온 그에게 과연 후회는 없었을까요?
일반인들이 잘 알아주지 못하고 그다음에 1차 산업 생물을 다룬다는 것이 항상 재현성이 없고 또 비용이 좀 많이 들고 그리고 또 천연염색을 다시 한다는 게 물도 빠지고 여러 가지 문제에 걸쳐서 참 많이 힘들고 많이 어려운 점이 굉장히 많아서 아마 그만두려고 생각한 적이 10번도 넘습니다. <laughs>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생각해보니까 천연염색이더라고요. 근데 그걸 배우려고 봤더니 배울 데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나라가 한 100년 그동안 화학염색으로 바뀌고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의 사례, 외국의 책, 그다음에 고문헌 이런 걸 가지고 하나하나 공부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점점 손에서 하다가 전부 기계로, 산업화로, 대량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천연염색은 말 그대로 자연에서 대부분의 재료를 얻게 되는데요. 그가 선호하는 염색 재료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뭐 도토리, 양파, 뭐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저희는 특히 쪽을 중심으로 쪽 농사를 짓고 쪽을 갖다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화 황진이 영화를 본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 황진이 입은 옷이 굉장히 화려하고 생껏 웃는 그 모습, 우산을 쓰고 그런 모습 얼마나 화려한지 몰라요. 실질적으로 천연염색 컬러가 수십 가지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화려한 것도 많고, 그리고 가격이 비싸다. 그건 손으로 하니까 비싸죠, 자연히. 그 화학염색이나 기계화로 도로처럼 그 시스템으로 천연염색도 대량화 시스템 되면 크게 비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스스로 만든 게 30% 경제학이다. 뭐냐면은 천연염색이라도 30%가 너무 비싸면 소비자들이 외면한다. 그래서 일반 시중 가격이 100원이다 그러면 130원, 10,000원이다 13,000원, 그걸 넘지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대량 시스템, 그다음에 기계화, 그 다음에 원료 수급이 충분히 그 1차 산업에서 굉장히 담보가 돼야지만 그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전 세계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전부 다 자연, naturalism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3차 산업, 패션 산업이 남았다고 봅니다. 지금 그 2차 산업에서는 유기농이다, 먹거리다 이런 게 많이 있죠. 근데 지금 3차 산업에서는 아직 패스트 패션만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차 산업, 특히 쪽이랄지 감물이랄지 염료 산업을 더 키워서 3차 슬로우 패션이 시대가 된다. 유기농 패션이다. 이 슬로우 패션, 천연염색은 적당 좋은 가격, 정당한 가격을 주고 오래 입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버리는 걸 줄이고 우리가 그래서 오래 입고 그다음에 건강에도 따진다고 그러면 앞으로는 이 전 세계는 이쪽으로 당연히 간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에서 유래한 유기농 재료와 인내와 기다림의 조화 속에서 만들어진 천연 염색. 조금은 느릴지 몰라도요, 재만 씨의 열정으로 똘똘 뭉친 천연 염색이 이 세상 속에서 우뚝 다시 서길 기대해 봅니다.
천연염색은 느림의 미학이다. 천연염색을 하기 위해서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쪽농사 여름에 많이 짓죠. 또 뭐 감 농사도 짓고, 그거로 물을 들여서 오랫동안 건강하게 오랫동안 입자. 그것을 해서 느림의 미학이다라고 정의할 수가 있겠습니다.